안녕하세요. 미국안경사 MIAN입니다. 오늘은 레이벤 신상품 4368 모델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모델의 첫 인상은 톰 브라운을 연상시키는 컬러의 조합으로 세 가지 색상의 구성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디자인은 웨이페러에서 약간 변형된 스타일로 좌우에서 볼 때 세 가지 다른 색상의 조합이 무겁지 않으며 신선한 느낌을 주는 안경입니다. 컬러는 14가지로 나오며 front와 temple의 색상이 다르거나 컬러 layer가 다르게 나오므로 고르는 재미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화이트 색상의 선글라스를 좋아하는 1인으로 반가운 모델입니다. 소재는 일반 레이벤 소재와는 다른 가벼운 플라스틱을 사용하여 보통의 레이벤 모델에 비해 상당히 가벼운 약 30g 정도의 무게로, 렌즈도 유리 렌즈가 아닌 플라스틱 렌즈를 사용하여 한결 가볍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이즈는 51mm 한 사이즈로만 나오며 머리가 큰 남자인 제가 써도 그다지 작지는 않은 사이즈입니다. 또한 도수를 넣을 수 있어 시력이 안 좋은 분께도 추천해드립니다. 단점은 아직 Asian fit으로는 나오고 있지 않은 관계로 착용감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코가 낮지 않은 제가 써도 불편함이 있으므로 구입 후 안경원에서 조정이 필요하며 nose pad를 추가로 붙이는 것을 추천합니다. Nose pad도 종류가 많습니다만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는 여러 종류의 nose pad와 플라스틱으로 자연스럽게 붙이는 nose pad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서는 거의 모든 안경원에서 2만원 정도의 nose pad를 붙여주므로 별 불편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미국에서는 한국분들이 운영하는 몇 곳에서만 이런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 다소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세 가지 색상으로 신선한 느낌을 주지만 레이벤이 하이엔드 브랜드는 아닌 관계로 마무리는 아주 매끄럽지는 않습니다. 디테일이 아주 좋은 편은 아니므로 디테일을 중요시하는 분들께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만 가격이 170불 정도이므로 가격적인 면에서의 메리트를 생각하면 가볍게 쓰시기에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신상품이라 세일의 폭이 아직 크지는 않지만 정가에서 약간의 디스카운트는 가능한 약 150불 정도에 구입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가격대에서 전통 있는 브랜드의 선글라스가 많지 않은 점과 무난히 오래 쓰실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몇 가지의 단점에도 불구하고 소장할 만하다고 생각하여 저도 구입하였습니다. 또한 남녀 모두에게 다 잘 어울리므로 색상만 다르게 선택하여 커플 선글라스로 사용하셔도 재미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점점 시원해지는 날씨에 기분 좋게 선글라스 착용하시고 사시는 곳 근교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는 것은 어떠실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